길 안의 길, 길 밖의 길, 한국문화콘텐츠연구원 쏘쿨극장입니다.
오늘은 제육십이 문 선종청규의 제정자 백장회해 선사에 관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덕진입니다. 오늘은 제육십이 문 선종청규의 제정자 백장회해 선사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백장회해 스님은 복주 장락현, 현재는 복건성이죠. 장락현 사람으로 속성은 왕씨입니다. 어릴 적에 어머니를 따라 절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 절을 하고 나서는 불상을 가리키면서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저분은 누구십니까? 거룩하신 부처님이시다. 어머니 말을 듣고 백장이 말했습니다. 생김새가 사람과 같아서 저와 다름이 없는데요. 어머니, 뒷날 저도 부처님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실제로 스님이 되었죠. 스님이 되고 난 뒤에는 마조 도일선사가 강서성 개원사에서 선법을 널리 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그곳으로 갔습니다. 마조 스님은 백장 스님을 보자마자 큰 그릇임을 알아차리고는 바로 입실케 하였습니다. 스승의 문하에서 깊은 깨달음을 얻은 뒤에 백장은 평생 오직 마조 선사만을 섬기고 딴 곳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마조 선사의 제자 가운데에서 세상에 널리 이름이 알려진 스님은 팔십팔 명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오늘의 주인공 백장회해, 서당지장, 남전보원, 단하천연 등과 같은 스님이 아주 유명하죠. 이분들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선의 황금시대로 불리는 당대 선종의 화려한 막을 올린 거장들입니다.
다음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마조의 문하에서 배출된 수많은 천하 선지식들 가운데에서 백장회해는 마조의 대기를 얻었고 황벽희운은 그 대용을 얻었으나 나머지는 모두 부처님 가르침을 겨우 전할 만한 분들이었을 뿐이다. 여기서 말하는 황벽희운은 백장선사의 제자입니다. 이 말은 백장선사가 마조선사의 법을 모두 이었다는 말이 됩니다. 우리 흔히 대기 대용 그러죠. 기와 용이 있죠. 대기는 뭐냐? 원숙한 깨달음의 바탕이고, 대용은 뭐냐? 그 원숙한 깨달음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경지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마조의 대기를 백장이었고, 그 백장으로부터 대용을 황벽희운이 얻은 것이죠. 다시 말해서 중국 강서성 홍주 개원사에서 가르침을 핀 마조 스님으로부터 유래된 홍주종은 이후 백장회해, 황벽희운, 임제의현 선사로 이어지면서 중국선의 사상적 표준으로 확립됩니다. 백장선사가 선종사에 남긴 가장 큰 업적은 무엇보다도 선종 독자의 수행규칙, 즉 천규를 제정하고 불교 교단의 생산노동을 수행의 덕목으로 도입했다는 점이겠죠. 사실 백장 이전까지는 중국에서 선종은 독립적이거나 독자적인 종파가 아니었습니다. 선수행자들은 율원에서 수행생활을 했죠. 따라서 독자적인 생활규칙과 수행규범을 만들어서 총림을 운영하게 된 것은 백장선사로부터 비롯됩니다. 이때 백장이 만든 생활규칙과 수행규범을 오늘날 우리는 백장청규라고 합니다. 총림이라고 하는 말은 오늘날의 총림과는 약간 뜻이 다르죠. 백장 시절의 총림은 요즘과는 달리 중국 선종에서 선수행을 하는 도량의 별칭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총림은 강원, 선원, 율원, 염불원의 종합수도장을 갖춘 곳을 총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장 시절의 총림은 선원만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지금 우리는 강언과 선언과 율언과 염불언을 갖춘 종합수도 도량을 총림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에는 오 대 총림이 있었죠. 총림의 최고 지도자를 우리가 보통 방장이라고 하는데, 대한불교 조계종 가야총림 해인사, 조계총림 송광사, 영축총림 통도사, 덕숭총림 수덕사, 고불총림 백양사가 있었죠. 이천십이 년 팔공총림 동화사, 상계총림 상계사, 금정총림 범어사의 세 사찰이 총림으로 추가 지정되어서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팔 대 총림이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총림의 지도자를 우리가 보통 방장이라고 부르죠. 선원에는 최고 지도자가 조실입니다. 조실. 그리고 선원에서 승려의 기강을 감독하는 스님을 입승이라고 부릅니다. 조실과 방장은 약간 그 뉘앙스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백장청규는 대략 백장 스님의 나이 칠십 세를 전후한 시점에 성립되었을 걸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그 당시 굉장히 시절이 어지러웠죠. 항소의 난으로 야기된 당나라 말 오 대 전란 등으로 인해서 백장청규는 없어집니다. 지금은 전혀 오지 않죠. 다만 송나라 초기에 장로 종색 선사가 백장청규를 의지해서 선원청규를 만들죠. 그 선원청규의 모본이 아마 백장청규가 아닌가라고 짐작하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고려본 선원청규도 종색선사의 선원청규를 복원한 것이고, 그 모본은 모르긴 몰라도 당나라 시절의 백장청규가 아닌가라고 보는 것이죠. 현재는 대한불교 조계종 교육원에서 전국 선원 수좌회 명의로 만든 이천십 년 발간된 조계종 선원청규가 있습니다.
조계종 선원청규에서는 기존의 청규에서 표방하는 내용은 물론 오늘날에 걸맞은 사항을 보충하여 미래를 향한 초석을 놓았다는 점에서 그 의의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 일이 있는데요. 전통적으로 초기 불교 시대 이후로 부처님 불교는 탁발하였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탁발은 걸식으로 음식을 얻는 것이죠. 불교의 의식 중 하나로 일곱 집을 돌며 승려들이 음식을 공양받는 것을 말합니다. 남방불교의 모든 국가가 지금도 매일 탁발을 하고 있죠. 수행자는 스스로 음식을 만들어서 먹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탁발에 의존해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 전통은 현재도 철저히 지켜지고 있습니다. 금강경이라는 경전에 보면은 부처님 탁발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문을 그대로 옮겨본다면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에 부처님께서 사이국의 기수급 고독원이라는 절에서 큰 비구 천이백오십 명과 함께 계셨는데, 이때 세존께서 밥대가 되어 가사를 입으시고 발우를 지니시고 사위성에 가셔서 밥을 빌으셨다. 일곱 집에서 차례로 밥 빌으심을 마치시고 본래의 곳으로 돌아오셔서 밥 자심을 마치셨다. 옷과 발우를 거두시고 발 시침을 마치시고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기수급 고독원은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기원정사를 말하죠. 지금은 유적지로 남아있습니다만 기타 태자가 소유한 숲이었죠. 급고독장자가 그 땅을 사서 부처님께 바치고 태자는 그 숲을 부처님께 바쳤으므로 두 사람의 이름을 합하여 기수급 고독원, 줄여서 기원정사라고 하는 것이죠. 전통적인 의미에서 탁발은 밥을 얻는 자에게는 수행을 하게 만들고 밥을 주는 자에게는 공덕을 짓게 만들죠. 다시 말해서 탁발은 출가자가 가장 간단한 생활 태도를 가지도록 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다른 한편으로는 수행자인 출가자가 아집과 아만을 버리게 하는 수행법이 되기도 합니다. 자기를 낮추니까. 더하여 스님에게 탁발하는 보시자는 복덕을 짓죠. 부처님은 베푸는 쪽, 받는 쪽, 베푸는 물건, 이 세 가지가 모두 청정하고 어디에도 집착함이 없을 때 진정한 보시고 공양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부처님께서는 오후 불식하셨죠. 출가 수행자들에게 때 아닌 때 먹지 말 것을 강조하면서 낮 열두 시 이후부터 다음날 아침 해가 뜰 때까지 음식을 먹지 말라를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지금도 미얀마를 비롯해서 태국, 스리랑카 등 동남아시아 불교국가에서는 출가 수행자들이 오후 불식의 전통을 그대로 계승해오고 있습니다. 하루 한 끼를 먹음으로써 다섯 가지 이익이 있다고 했죠. 즉 적게 먹음으로써 탐욕을 제거할 수 있고, 잠이 줄어들고, 정신이 맑고 상쾌해지고, 복과 수명이 늘어나 깨달음을 얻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초기 불교에서는 스님들도 육식을 했는데 그 이유가 이 탁발 때문입니다. 백 퍼센트 탁발로 식사를 해결했기 때문에 받아 먹는 입장에서는 주는 대로 받아 먹어야 하죠. 따라서 거기서 따로 고기를 빼거나 하는 식으로 해서는 안 되죠. 불교에서 채식을 강조하게 된 것은 중국의 양무제식이 이유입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백장청규에서 노동이라고 하는 새로운 불교적 수행 방식을 내세웠고, 그것이 초기 불교의 탁발이라는 수행 방식과 서로 어긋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하고, 그리고 백장의 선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참고문헌은 경덕전등록, 조당집, 벽암록, 고존수거록, 그리고 불교전기 문화연구소가 편찬한 인물 중국 선종사 상편, 오경홍 교수가 짓고 서동각 교수와 이남영 교수가 같이 옮긴 선학의 황금시대, 이부키의 아츠시 교수가 짓고 최현식 교수가 옮긴 중국선의 역사, 일지 스님이 지은 백문백답 선불교 강좌편, 그리고 전국선원수좌회가 편찬한 선원청규였습니다. 쏘쿨극장입니다. 다음 일요일 열 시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셔요. 고맙습니다.